오늘은 커피포트에 계란을 넣어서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과 여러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. 먼저 계란을 먹고 싶은 만큼 적당한 대야에 넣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미온수를 부어 계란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 과정은 계란이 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. 냉장고에서 차가워진 계란이 갑자기 뜨거운 물을 만나면 깨지기 때문에 적당한 미온수에서 온도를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준비가 끝났으면 커피포트에 계란이 잠길 정도의 물을 부어주시고요. 뚜껑을 닫은 뒤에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커피포트에 물이 다 끓었다면 뚜껑을 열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도구나 숟가락을 사용해 계란을 넣어주시고요. 약 3분 동안 계란이 익을 수 있도록 기다려줍니다. 3분이 지나면 물이 식기 때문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. 3분을 포함하여 총 시간이 6분에서 7분이면 반숙, 8분 30초 이상이면 완숙으로 맛있게 익어 있을 겁니다. 계란이 다 익었다면 차가운 물을 부어주시고요. 약 30초 정도 계란을 식혀주세요. 그리고 나서 껍질을 까보시면 아주 잘 익어있는 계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계란을 익혔으면 맛있는 요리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? 먼저 김 빠진 콜라를 삶은 계란에 콸콸 부어줍니다. 간을 더해줄 진간장 4스푼도 부어주시고요. 감칠맛을 더해줄 액젓 2스푼, 고소함을 더해줄 참깨도 조금 뿌려주세요. 물론 여기에 파나 고추가 들어가면 더 좋겠지만 저는 집에 있는 재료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특별한 재료 없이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콜라 장조림인데요. 콜라가 설탕의 단맛을 대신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전기포트가 없는 분들은 밥솥을 이용해서도 간단하게 계란을 삶을 수 있습니다. 내솥을 지킬 키친타올을 깐 뒤에 계란 몇 개를 넣어주시고요. 물을 살짝만 부어준 뒤에 만능찜 버튼으로 20분간 조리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커피포트 없이도 간단하게 계란을 삶으실 수 있을 겁니다. 혹시나 밥솥이나 커피포트에서 계란 냄새가 난다면 물을 부어주시고요. 백식초나 구연산을 넣고 끓여주시면 냄새를 간단하게 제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커피포트에 계란을 넣어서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을 알아봤는데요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